두륜산 자락에 살포시 안긴 대흥사로 가는 정겨운 초입에 유선관은 자리 잡고 있었다. 유선관은 지방에 흔해 빠진 허름하고 조악한 그런 여관이 아니었다. 무려 사백 년이나 된 유서 깊은 한옥이었다. 윤구가 오 년 전에 처음 찾아왔던 유선관은 조금도 변하지 않고 수더분한 모습 그대로였다. 무엇보다 윤구의 마음을 끈 것은 두륜산에서 흘러내려온 계곡물이 유선관 앞을 흐르는 은은한 소리를 한옥방에서 듣노라면 마치 신선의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이었다. 게다가 밤이 되면 두륜산 위에서 아득히 빛나는 무수한 별들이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그 신비로운 분위기. 이런 곳이라면 남도 여행의 출발지인 해남의 정서를 가장 잘 글속에 녹여낼 수 있을 것만 같았다. 작가님, 이곳은 여관이 아니라 고풍스러운 한옥인데요? 박지호도 조금 놀란 듯 유선관을 바라보며 감탄했다. 그렇지, 얼마나 좋은가. 자, 이제 우리 방으로 들어가서 짐부터 풀자고. 이인실에 들어온 윤구와 박지호는 각자의 짐을 방 한쪽에 정리해두고 여관 주인에게 특별히 부탁하여 늦은 점심을 겸상으로 먹었다. 남도의 음식은 맛이 각별했다. 유선관에서는 밥상이 직접 각 방으로 들어왔다. 육자배기 가락처럼 남도의 한이 서려있는 듯 밥과 국, 굴비와 젓갈, 나물에는 씹을수록 혀를 통해 영혼으로까지 스며드는 진한 향기가 배어있었다. 자, 이제 밥도 먹었겠다. 소화시키러 가자고. 윤구가 테니스 가방을 챙기며 호기롭게 말하자 박지호도 덩달아 눈을 반짝이며 라켓 가방을 둘러맸다. 근방에 테니스장 같은 건 있을 분위기가 아닌데요. 박지호가 미심쩍다는 듯 고개를 주걱거렸다. 따라와봐. 난생 처음 보는 테니스장 보여줄게. 두 사람이 유선관 대문을 나서니 병풍처럼 둘러친 두륜산이 한눈에 들어왔다. 지척에서 바라보는 두륜산은 천년고찰 대흥사와 크고 작은 암자들을 품고 있는 산이었다. 박지호는 윤구 뒤를 부지런히 쫓아가면서도 도대체 이런 첩첩산중에서 테니스를 하겠다고 라켓 가방을 맨 채로 길을 나선 둘의 모습이 어쩐지 만화처럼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혹시 등산로 중간에 어느 바위 위에서 라켓을 손에 잡고 면벽 수도라도 하자는 건 아닐까? 박지호는 두륜산으로 올라가는 건 아닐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윤구는 비교적 평탄한 산책로를 지나 두륜산 매표소 옆 녹차밭 쪽으로 가고 있었다. 조금만 가면 된다. 아직 힘 안 들지?
어, 네, 그럼요. 점심도 이리 배불리 먹었는데요, 뭐. 박지호가 과장된 몸짓으로 배를 두드리며 대답했다. 둘의 머리 위로 빨간색 케이블카가 두륜산 고개봉 정상으로 아득히 올라가고 있었다. 다 왔다. 박지호가 케이블카를 쳐다보느라 정신이 팔리는 동안 윤구가 문득 걸음을 멈추고 녹차밭 옆 대나무 숲이 무성한 작은 길 쪽을 가리켰다. 순간 박지호는 귀를 의심했다. 가까운 곳에서 분명 테니스공을 라켓으로 때리는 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이었다. 푸른 대나무 숲을 통과하니 오른쪽에 놀랍게도 한 면짜리 황토빛 클레이 테니스장이 보였다. 펜스도 대나무를 둘러 심어놓은 울타리였다. 펜스 너머 안쪽을 바라보니 머리를 박박 민 스님 네 분이 게임에 한창 열중하고 있었다. 윤구와 박지호는 갑자기 감격스러웠다. 그렇게 늘 힘들어하게 드나들던 테니스장이었지만 이토록 먼 전라도 산골 오지에서 만나는 테니스 코트라니. 윤구는 이곳에 비밀스런 테니스장이 있다는 것을 불교 승려인 친구에게서 들었다. 이 친구는 같은 학교 철학과를 나와 몇 년간 형이상학적인 세계에서 방황하더니 어느 날 갑자기 출가하여 대도를 깨우치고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대장부의 길을 걷겠다고 머리를 깎고 승려가 된 친구였다. 가끔씩 서울 조계종 종단 사무실에 볼일로 올라오면 차 한 잔씩 나누는 자리에서 테니스를 좋아하는 윤구를 위해 두륜산 대흥사 스님들이 이용하는 테니스 코트가 있다는 정보를 준 것이었다. 대나무 울타리를 한 테니스장에 들어선 둘이 어색하게 합장을 하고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했다. 네 분 스님들은 힐끗 두 사람을 쳐다보더니 이내 게임에 몰두했다. 윤구와 박지호는 가만히 선 채로 난생 처음 스님들의 테니스 경기를 지켜보았다. 스님들이 따로 레슨을 받았을 리 만무했다. 당연히 폼이란 거 없었다. 스님들이 사용하는 라켓도 칠십 년도에 나왔던 낡은 한일 우드 라켓이었다. 그런데도 네 스님들 간의 게임은 물 흐르듯이 진행되었다. 때론 강한 듯 때론 약한 듯 놓칠만 하면 받아올리고 잇고 연결하면서 랠리가 거의 십 분 이상 계속되었다. 그리고 얇은 적삼 차림에 읍내 장터에서 사슴직한 운동화를 신고서도 네 분의 스님들은 나름의 게임을 만끽하며 몰두하고 있었다. 윤구와 박지호는 입을 벌리고 스님들의 기상천외한 게임을 바라보았다. 천의무봉, 하늘나라의 옷은 바느질 자국이 없다는 경지처럼 스님들의 테니스는 일부러 꾸민 데 없이 자연스럽고 아름다우며 완전 무결하여 흠잡을 데가 없었다.